자, 제가 처음 1절하고 2절을 다르게 불렀습니다. 2절은 멜로디 있는 그대로 불렀고, 2절 하면서는 우리가 지금 8분음표로 되어 있는 곡을 16음표로 고쳐서 불렀거든요. 그것은 빠른 곡을 훈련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한 박자짜리를 8분음표를 16분음표로 고치려면은 도, 도레, 미, 미파인데 도, 도레, 도레, 미, 미파, 미파 이렇게 해서 그 8분음표 나온 곡을 16음표로 고치려면은 두 번을 부르면 됩니다. 속도는 똑같아야 되거든요. 속도는 똑같은데 속도는 도레 할 때 도레 도레 두 번을 해야 됩니다. 그것은 빠른 곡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 연습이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재미있게 그냥 신나게 될 때까지. 그런데 시간이 그는 많이 걸리거든요. 그게 그대로 따라서 해보도록 하십시오. 자, 그러면 빠른 곡은 힘드니까 이제 설명을 들었으니까 제가 빠른 곡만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연습을 했거든요. 그러면 처음은 이번에는 네 줄씩, 네 줄씩, 네 마디씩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네 마디를 먼저 악보대로 한번 하고, 두 번째 연습할 때는 또 빠른 것을 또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네 마디를 악보대로 한번 해보시고 그 연습이 완전히 익혀지면은 우리가 지금 네 단 있으니까 네 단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연습할 때는 8분음표를 16분음표로 고쳐서 연습을 똑같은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입니다. 자, 두 번째 단입니다. 세 번째 단. 자, 세 번째 단. 전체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네 번째 단입니다. 자, 이것을 연결해서 전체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악보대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히 여러분이 숙달되면 음자리도 익혀지면은 박자도 맞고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지금 8분음표로 되어 있는 곡, 8분에 있는 곡을 우리가 빠른 음을 연습하기 위해서는 그 부분을 똑같은 박자 내에서 이렇게 네 음이 되겠죠. 도, 도레가 아니고 도, 도레, 도레, 미, 미파, 미파 이렇게 훈련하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첫째 단, 이제 차분, 네 마디씩, 네 마디씩 하겠습니다.
자, 네 마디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걸 눈에 안 들어오라니까 자꾸 계명으로 먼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 하모니카로 해보시고 이렇게 이제 크릭을 움직이셔 갖고라도 되돌렸다가 이렇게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는 어느 정도 숙달이 되고 또 여러분들이 기초편이 끝나면은 가요하시고 또 빠른 곡을 하기 위해서는 이 훈련을 꼭 해놔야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다른 악보를 보고 16분음표를 보고 하실 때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단. 자, 두 번째 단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번 반복을 하셔가지고 숙달이 될도록 하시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 어차피 하모니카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목에 있는 숨을 가지고 후후 뱉지 마시고 배에다 힘을 주시고 이 아래서 올라오는 소리로 해야 빠른 곡은 해결할 수가 있지, 후후 하면 박자를 못 맞춰 나가거든요. 아니, 그것이 숙달입니다. 그것은 어느 정도 훈련이 돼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하모니카를 갖고 한 제 생각에는 그래도 3개월은 넘어야 이렇게 이제 16분 하는데, 우선은 여러분들 알고 있다가 이제 이렇게 훈련이 돼가지고 하시도록, 그래서 악보가 없지만은 변형해서 합니다. 세 번째 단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8분음표를 16분음표로 고쳐서 하는 훈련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빠른 곡 할 때 응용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하시면서 항시 제일 중요한 호흡인데, 호흡을 빠른 곡일수록 배에서 소리가 나와야 됩니다. 만약에 입 안에 있는 공기를 가지고 후후후후 하면은 박자를 빠른 곡은 맞춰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지금 현재 안 된다, 아, 안 된다, 이거 나는 안 되네. 그래서 아직 초보이기 때문에, 아직 그까지 훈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안 되니까, 우리가 처음에 했던 우리 악보대로 연습을 충분히 먼저 하셔가지고 그것을 변형, 편곡이라고 하죠. 편곡을 해서 나도 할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서 수업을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우리 하모니카는 적은 악기를 가지고 하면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합니다. 우리가 집에서 요즘 아파트도 많이 살고 옆집도 있고 하기 때문에 집에서 악기 연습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모니카는 큰 소리가 안 나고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연습하시기가 참 좋습니다. 또 가족끼리도 하셔도 그렇게 외부에 지장을 안 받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건 나는 그 가족 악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수업할 때 항시 같이 하도록, 같이 하면은 서로 박자를 잘못 지킨다든가 단점 있는 것을 이렇게 서로 잡아주면서 같이 하면은 가족도 행복하고, 또 아주 어리신 분, 숫자만 보고, 숫자만 아시는 분은 우리 그 어린이들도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셔가지고 우리 어린이들한테 이렇게 가르쳐주면서 같이 하면은 나한테도 도움이 되고 같이 하면 같이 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예, 우리 이렇게 그 어린이들하고 같이 할 때 보면은 장난감 같은 경우에 우리가 지금 그 해드린 그 악보라든지 노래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했던 작은 별 뭐 이런 경우에는 막 장난감에서도 나오고 또 외국 곡이거든요, 실은. 그러지만은 너무나 곡이 좋기 때문에 장난감에도 넣어서 항시 집에서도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그 한이의 송가도 베토벤 곡이거든요. 아주 유명한 곡, 베토벤 뭐 몇 번 교향곡 그 중에 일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동요 지금 한다, 아주 기초음악이다 이래서 너무 무시하지 마시고 지금 단계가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호흡도 늘어지고 또 자기 건강도 좋습니다. 예, 복식호흡으로 하기 때문에 복식호흡을 해서 소리가 항시 아름다운 소리가 납니다. 첫째는 조금 못하더라도 소리가 아름다우면은 남이 들었을 때 아, 좋다 이런 느낌이 오니까 특히 음정 정확하게 해야 되고 박자 정확하게 해야 되고 소리 예쁘게 하면은 뭐 한 달 본 사람이나 1년 한 사람이나 소리가 이쁘면 다 이쁘게 들립니다. 박자 정확하면 아 잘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그런 면에서 하시는데 처음에는 악보를 놓고 하시다가 어느 정도 되면은 악보를 100번 내지 200번 연습하면은 자동으로 외워집니다. 그러면 악보 없이도 박자 맞추고 음정 정하고 박자 맞추고 소리 예쁘게만 하면은 하모니카는 어느 정도 중간급에는 올라왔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열심히 연습 많이 합시다. 감사합니다.